안녕하세요, 일루시브입니다. 오늘 제가 볼 덱은 암흑 사무로 덱인데요. 처음에 사무로랑 암흑 카드들을 내면서 선봉으로 나가는 거고, 뒤에는 디아켈은 라그나로스로 마무리를 하는 그런 조합입니다. 한번 바로 플레이하는 거 보실게요.
물을 받아.
물을 받아들여.
자연을
안두인 코넬 벨레니엄? 저
작은 것들도 소중한 법이죠.
코넬 만렙이라서. 그냥 닥치고 얘 아님? 닥치고 말퓨리온 같은데 이건? 난 이거 닥치고 말퓨리온 같은데 딱 봐도. 무력화 저주에다가 한번 뺑 터뜨릴까? 하면 되지. 이전에 17, 17이어가지고.
잘 이 모습이 자네 곁에 있네.
근데 얘네 빨라가지고 발구르기만 해도 돼. 광역딜 한번 넣어놓을까요? 봐봐요. 자연연계 못했잖아 이러면. 데미지 한 번만 들어오잖아. 이러면은 디아블로 내면 되죠? 이러면? 나는 공포의 화띠니다. 오라. 발구르기. 축복의 지팡이 한번 할만한데? 1이나 하자. 오라 에바라고요? 오라가 왜 에바야?
수고하겠습니다.
다음 턴 오라 썼어야 됐다고.
운 쓰는 건 나도 처음 보네.
명을 따르겠다.
사무로. 사무로 템신?
이제 알게 될 거야.
어둠의 화살 비즈가 또 느리게 하고 생각들 바꿔.
Job's done.
템신 자금의 이은 기름이라고요? 그래요?
내 그 명을 따르겠다.
이긴 거 같은데 이러면? 발 굴르면 끝인 거 같은데? 끝났대잉. 끝났대이 끝났대이. 휘장의 제왕? 개잘해 보이는데?
Job's done.
어 뭐야? 씨. 가운데 둔 줄 알았네.
나는 혼자 사냐?
렉사. 아, 이거 야수네. 이런 망한 거 아니에요? 약간 벌써 망한 느낌 나는데 나는? <laughs> 벌써 진 거 같은 느낌 씨게 박혔는데 나는? 나탈리로 둘리? 돌진으로 렉사르? 이거라고? 스킬 강화를 다 때려버려가지고 스킬 풀강 다 때려서, 아 이거 빛의 광선 잘 쓰지도 않는데 이거 씨 열받아. 망한 거 같아. 아니 안 되면 또 파밍하러 가야 되잖아. 아 끔찍한데 파밍하기? 얘 자르려나? 그건 아니네. 골고루 때리는데? 여기서 이거 아니에요? 이거 두 개는 맞는 것 같은데? 이렇게 해야 일단은 저 도발벽을 없애잖아. 도발벽을 일단 이렇게 해서 광역기로 없애고 긁고 둘리를 자른다? 그 다음에 둘리를 자른다? 아, 근데 너무 아픈데? 한 번 데미지가 25야. 쳤는데, 이거? 한복을 써야 되나? 아, 때릴 때 3-3 얻죠? 그럼 때려. 그냥 같이 죽으셈. 그냥 같이 죽으셈. 아, 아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이러면은, 케른디아 나가면 되지 않나요? 나는 이러면 케른디아 나갈 것 같은데? 같이 쓰기엔 이게 제일 좋아서. 케른. 아, 뭐야! 야, 너 너무 뻔뻔하다. 너 진짜 뻔뻔하다, 이 자식아. 이건 진짜 뻔뻔한 거 아니야? 너 세상 뻔뻔하다 하는 짓이 지금? 너 어떻게 야수덱에다 이렇게 넣었냐? 너, 야, 이거 동속전 빌어야 되잖아, 이거 또. 아, 제발료잖아, 이거. 제발료. 아, 좀 그런데. 일단은 동속전 질 거에 대비해서 이거 써놓을게요. 동속전 질 거에 대비해서 써놓을게. 제발. 일단 내가 무조건 먼저 치는데, 제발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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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종말을 쓰는데? 아니, 동속전 하지도 않았는데, 님들아? 뭐임? 아니, 동속전 하지도 않았는데? 동속전 할 줄 알았는데 동속전 하지도 않아.
자네는 큰 실수를 범했.
뭐야, 동속전을 안 해. 뭐지? 내가 뭘 본 거지? 율개구리님 팔로 감사합니다. 일단 이거 56댐. 전체댐. 종말을 볼진이 조금 더 짜증나지 않나?
Job's done.
아, 이거 힐 있나? 아, 잠깐 막자. 아, 혹시 몰라, 혹시 몰라. 안전하게 할게, 안전하게. 빵, 빵, 빵. 보라. 빵. 야, 자르고. 오라. 밟고.
가자! 붕. 아, 빵, 빵, 빵. 안 되지. 파이어 펀치! 오, 이거 이겼네. 제가 잘하는 게 아니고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네요. 장비 세팅의 경우 이제 나탈리는 암흑광선이랑 저주의 지팡이 강화해 주시고 어둠의 눈 강화해 주세요. 볼진의 경우도 이제 암흑충격이랑 무력화 저주 강화해 주시고 가속의 반지 강화해 주세요. 사무로 같은 경우는 이제 불타는 칼날을 사용합니다. 이 덱에서는 환영의 띠 아니에요. 불타는 칼날 강화해 주시고 환영복제, 이중타격, 소용돌이 칼날 다 많이 써가지고 골고루 강화해 주시는 게 좋아요. 라그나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글거리는 룬 써도 되고 설퍼러스 써도 되는데 저는 이글거리는 룬 썼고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유성이랑. 디아블로 같은 경우는 화염 발구르기 꼭 풀강 해주시고 검은 영혼석 풀강 꼭 해주세요. 그리고 목마른 3렙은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케른 같은 경우는 이제 인내오라 만렙에 돼지구르기 3렙, 그리고 환생 풀렙으로 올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선조의 올려치기는 뭐 그렇게까지 중요하진 않아요.